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아니, 중국이 우리나라 서해에 또 이상한 걸 짓는다고? 바다는 이이제트라고 불리는 배타적 경제 수역이 있거든. 해안가로부터 삼백칠십 킬로미터 정도까지가 이 경제 수역으로 정해져서 그 나라의 독점권이 보장돼. 근데 우리나라랑 중국, 일본같이 가까우면 이이제트가 겹치니까 나라끼리 알아서 합의를 봐야 한단 말이지. 중국이랑 우리나라도 서해에서 이이제트가 겹치기 때문에 한중어업 협정을 맺고 이 사이 구간을 한중 잠정 조치 수역으로 정해서 물고기만 잡고 나머지는 둘이 합의하에 진행하기로 했단 말이야. 근데 이천십팔 년 무렵부터 중국이 여기서 막 뭘 짓기 시작하는 거야. 한국이 뭐라 뭐라 막 항의하니까 이건 어업 보조 시설이라고. 그러니까 물고기 양식장 비슷한 뭐라면서 알바노를 시전해버린 거지. 한중어업 협정을 보면 시설물을 설치할 때는 양측의 통보가 있어야 한다고 하는데 우리랑은 아무 이야기를 나누지 않았지. 이렇게 지어진 구조물이 바로 선란 일 호인데 지름이 칠십 미터, 높이가 칠십일 미터나 되는 대형 구조물이야. 이걸 만드는데 무려 이백억 원이나 들었다고 해. 이천십팔 년에 이걸 지어뒀지만 우리나라 해군이 이천이십 년 삼월에 발견할 때까지 우리에게 아무 말도 해주지 않은 거지. 그 뒤로 항의를 해봐야 모든 게 합법이라고 주장하는 상황이야. 근데 이천이십사 년 사월 또 여기 근처에 기둥을 박기 시작했고 작년 십이월에 기둥을 하나 더 박아서 선란 이 호를 만드는 상황이야. 얘도 또 양식장이라고는 하는데 우리가 조사선을 보내도 접근도 막고 있다는데 참 어이가 없네.